뚝방 모래길을 걷기 위해서 걸어가는 길입니다. 철지난 장미꽃 한 송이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분홍 코스모스 꽃이 보이고요. 주홍색도 있습니다. 노란색 코스모스도 피어 있고요. 잠자리 날개 같은 분홍 코스모스도 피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뚝방 밑으로는 운동하시는 분이 보이고요. 큰 나무도 보입니다. 뚝방 꽃길을 올라섰더니 벌써 껌껌한 밤이 되었습니다. 나리꽃이 너무 예뻐서 가던 길을 멈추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밝고 선명하게 나오는 그런 사진이라서 또 찍고 또 찍었습니다. 나리꽃이 이렇게 예쁜 줄은 처음 알았습니다. 나리꽃이 너무 예뻐요. 초록색 바탕에 노란, 주홍색 너무 예쁘죠? 지인과 둘이 가다가 모래 위에 발자국을 남깁니다. 밤에도 나리꽃이 너무 예뻐요.